주린이들의 멘탈 강화 방송 돈다방미스리 유월 칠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현충일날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는 덕분에 행운이랑 오붓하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행운이를 껴안고 낮잠을 자면 참 좋을 텐데 낮잠을 자지 못하는 성격이라 오랜만에 제목을 달고 대청소를 했죠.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를 무사히 잘 보낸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청소하면서 그나마 남아있는 나쁜 기운들 다 없애버리고 좋은 기운 받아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뭐 이런 제목을 달고 오랜만에 대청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경우가 있으신지 모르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찢어질 듯이 힘들었을 때, 그러니까 일은 없었고요. 그러니까 수입은 완전히 전무한 상태에서 월세 보증금은 계속 까나가고 까여나가고 그런 상태에서 청소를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뭐 나름대로 핑계를 대자면 청소용품, 뭐 청소세제 다 저에게는 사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 오늘은 경제방송에서 같이 방송을 하자고 전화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오늘은 피디님한테 연락 오지 않을까, 오늘은 작가님한테 전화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으로 하루를 보내다가 이제 어느 순간 아, 오늘은 틀렸구나, 오늘은 연락이 안 오겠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 좌절하고, 그 좌절 좀 하다가 아니야, 오늘 밤 좋은 꿈을 꾸고 내일 아침이 되면 내일은 연락이 오겠지. 뭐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지 일을 좀 잡아야겠다, 일을 좀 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생각에 모든 것을 올인하다 보니까 청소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음, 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청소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무엇보다 저에게 확 그 필을 꽂히게 한 부분이 뭐냐면 일이 안 풀리고 답답하고 그럴 때는 뚫어줘야 된다. 자, 어디를? 주방 싱크대, 그리고 욕실 하수구, 그리고 세면대. 물이 흘러내려가야 되는데 뭐 이래저래 뭐가 끼고 막 그러면 그 물이 내려가는 그 속도라든가 그 흐름이 좀 더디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떤 사람의 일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곳을 깨끗하게 청소해서 물이 원활하게 내려가고 막힘없이 내려가야지만 일이 풀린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에게 그 얘기를 해주는 바람에 다른 데 청소는 뭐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못했습니다만 어느 순간부터 저는 싱크대 하수구와 욕실 하수구 그리고 세면대에 집착하게, 집착하게 됐습니다.
뭐 특별히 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부분 청소니까. 그래서 욕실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 막 긁어내고 이끼 같은 거, 비누 이끼 같은 거 다 물때 같은 거 지우고, 그다음에 주방 싱크대도 그렇고 물을 딱 틀었을 때 고임 없이 원활하게 내려가게 되는 그 정도까지. 그게 습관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지금도 저는 약간 그 하수구에 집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제는 하수구뿐만 아니라 창문 열어놓고 현관문도 좀 열어놓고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정리하지 못했던 것들 정리하고 버릴 거 버리고 뭐 그러면서 예, 하루를 보냈습니다. 자, 여러분의 현충일은 어떠셨는지 예, 궁금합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요. 유월 육일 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나스닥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장 초반에 장 시작은 혼조세로 시작을 했는데 세계은행이 뭐 미국의 경제 성장률부터 시작해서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상향 조정함에 따라 분위기가 좀 반전이 됐고요. 무엇보다 아직까지는 여전히 미국이 크게 뺄 생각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조그만, 조금만 좋은 재료가 있으면 뉴욕 증시를 띄우려고 하는 예, 그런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오월 달에 투자자들을 긴장시켰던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이제 그 재료는 소멸이 됐죠. 근데 완전 소멸됐다기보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까지 부채 한도가 유예됨에 따라 미국은, 미국 정부는 천삼백칠조 원, 약 일조 달러를 웃도는 국채를 발행하게 되는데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이 됐다라는 이슈는 이제 소멸됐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국채 발행이 늘어나게 되고 그 국채 발행은 단기 조달 금리를 상승시키거나 혹은 더 나아가서 미국의 경기 침체를 야기할 수 있는, 경기를 위축시킬 수 있는 그런 악재가 될 수 있다. 자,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은요, 굉장히 단발적인 재료고요. 뭔가 뭐라 그럴까요? 음, 두부 자르듯이 딱딱 끊어지는 자료, 재료입니다. 그죠? 뭐 시작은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순간부터 뉴욕 증시에서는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돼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미국이 디폴트가 될 수 있는데 디폴트가 될 수 있는 날은 유월 일일 혹은 유월 오일, 오일 엑스데이트다라고 해서 뭔가 그때까지 완료를 해야 되는 미션을 완성해야 되는 그런 두부 같은 재료라면 이 미국의 국채 발행, 이 국채 발행이 예상되는 그 후폭풍은 두부처럼 딱딱 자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뭐라 그럴까요? 음, 어떻게 비유를 하면은 확 느끼실까요? 그냥 그라데이션 같은 느낌? 이렇게 어느 순간 점점 점점 이렇게 스며들고 점점 점점 짙어가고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의 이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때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 발을 들여놓는 시간, 놓는 순간 지옥의 문이 열립니다. 돈을 벌어도 괴롭고요. 돈을 잃어도 괴롭습니다. 야, 돈을 벌면 왜 힘드냐? 괴롭죠. 이거를 내가 얼만큼 벌고 잘라야 되는지. 여러분 그거 굉장한 고통입니다. 뭐 돈을 잃으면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그렇게 주식시장에 이제 뛰어들기 시작하면은요. 매일매일 지옥의 문을 열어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지옥 속에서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슈들과 싸우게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제가 아니라 주식시장에서는요. 이슈가 없을 때가 없습니다. 하다못해 경제 이슈가 없다면 어떤 업종 이슈, 업종 이슈가 없다면 종목 이슈라도 만들어서 종목 이슈가 없다면 파생 상품이라는 거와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슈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부터 만약에 주린이라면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맞이하게 되는 어떠한 그 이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슈들을 딱 만났을 때 무조건 어, 이 이슈 때문에 주식시장이 막 급락하는 거 아니야? 이 이슈 때문에 주식시장이 막 급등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흥분하시기보다는 그 이슈에 대해서 가만히 있어봐. 이게 얼마짜린가? 예, 가격이 아니라 이게 얼마짜리인가, 기간이 어느 정도 기간짜리인가라는 거를 먼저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같은 그런 날짜를 정해놓고 급박하게 돌아가는 이슈는 급박하기는 하지만 뭔가 두부 자르듯이 딱 잘리는 그런 맛이 있는 반면에 경기 둔화라든가 경기 침체 이런 거는 날짜가 없는 상태, 특히 그 경기 둔화와 침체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어딘가 뭔가가 어떻게 변질될지 어떻게 진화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이슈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아, 요거는 단발적인 재료인가 아니면 중기적인 건가 장기적인 건가를 생각하시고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가늠하시면 되는 거죠.
이거는 단발적이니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미국의 부채 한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일일 혹은 유월 오일까지 X-date를 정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아마 거의 전문가들 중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여러분 지금 뉴욕 증시에서는 인플레이션밖에 생각하고 있지 않지만 이제 조만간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문제가 부각이 될 겁니다라고 이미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죠. 그럼 저는 이미 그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유월 일일 시간이 나오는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가스라이팅을 했던 것처럼 미국은 쓸 카드가 많기 때문에 디폴트를 시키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해피엔딩이 될 것이다 라고 정해놓고 대신에 사람이 하는 일이고 그리고 워낙 지금 미국의 부채가 크다 보니까 그 과정 속에서 어떤 정치적으로 어떤 악유, 논쟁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좀 삐걱삐걱 하겠지만 그래도 미국이 디폴트 되진 않을 것이다. 이런 그림을 그려놓으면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월 달에 얼마나 정신없었습니까? 협상이 오월 십이일 날 예정이 되었었는데 그게 뭐 십육일로 미뤄지고 십칠일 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디폴트가 없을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에어포스원 타고 갔는데 디폴트가 없다고 얘기는 했는데 호주 같은 데 가지 않고 조기 귀국하고 그리고 이십일 날 조기 귀국해서 오자마자 그냥 다시 협상하고 그 과정 속에서 협상이 결렬됐는데 뭐 실무자들은 계속 한다. 투자자들이 굉장히 헷갈리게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미국 증시를 빼지 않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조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발언이라든가 실무자 협상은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슈를 악재로 만들지 않고 열심히 띄우는 작업이 있었습니다만 주린이 분들은 굉장히 불안했죠. 따라서 이렇게 어떤 기간이 정해져 있는 이슈가 발생이 되면 이번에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처럼 X-date 이렇게 딱 정해놓으면 그 끝이 어떻게 되는지를 일단 먼저 큰 그림을 그려놓으시고 그 그림 속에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쉽게 흔들리지 않는 멘탈 관리를 하시면 여러분들 투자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하튼 그 재료가 없어졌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뉴욕 증시에서 가장 핫한 이슈는 바로 유월달 에프오엠씨 회의입니다. 대한민국 유월 칠일 기준으로 지금 디데이 육 일 남았습니다. 자, 어찌 보면, 어, 이 에프오엠씨 회의조차도 굉장히 단기적인 이슈죠. 그죠? 과연 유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예정되어 있는 유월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이 금리를 어떻게 할까? 근데 지금 연준위원들은 입에다가 자물쇠를 채웠습니다. 블랙아웃 기간 중입니다. 그래서 연준위원들의 발언으로 힌트를 얻기는 어렵고요. 그리고 블랙아웃 기간 전이라도 연준위원들은 똑같은 얘기를 했죠. 우리 갈 길이 멀다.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좀 접어들면서 갑자기 어, 유월 달에 한 번은 쉬고 갈 수 있어. 그런데 우리 금리 인상 안 하겠다고, 이제 금리 인상 중단하겠다고 확정 짓는 건 아니다. 칠월 달 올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유월 달 금리 동결을 암시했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뭐라고 비유를 했냐면, 아니 무슨 금리 인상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도보로 여행을 하는 거냐. 하도 겁나게 걸어서 막 물집이 잡히고 알이 배기고 쥐가 나고 그래서 너무 난 더 이상 못 가겠어. 부산까지 가기 위해서 좀 쉬어야겠어. 이런 게 아니라면 금리 인상을 쉬어간다라는 표현이 살짝 좀 모순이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정말 자신이 있다면 아예 그냥 빠른 시간 내에 단기간에 금리 인상을 확 마무리해버리고 그 이후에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거를 보면 되는데 그 짓을 못 하잖아요. 작년 하반기에 칠십오 비피씩 네 번을 연달아서 그렇게 과격하게 금리를 인상했었던 연준이 지금 와서는 머뭇머뭇거립니다. 그들은 쉼표를 찍는다고 얘기하지만 쉼표를 찍는 게 아니라 미국 경제 때문이에요. 자, 지금 유월 금리 동결 가능성 팔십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계은행에서 이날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상향 조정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기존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아주 소폭으로 상향 조정을 했다. 자, 미국의 경제 성장률도 기존에 영 점 오였는데 이번에 일 점 일로 상향 조정했다. 그런데 이 일 점 일이라는 퍼센테이지는 경제 성장률은 작년보다는 좀 둔화된 것이다. 그런데 어쨌든 기존에 했던 것보다는 상향 조정됐으니까 아, 미국이 경기 침체될 일은 없구나. 뭐 이렇게 시장이 해석을 했다고 하죠. 자, 이런 보고서가 나오자마자 골드만삭스가 미국이 십이 개월 침체, 그러니까 일 년 안에 침체 진입할 가능성을 기존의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미쓰리, 너 지금 이런 상황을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신다면 다 개풀 뜯어먹는 소리입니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단 뭐 경제 성장률, 뭐 세계은행 이거 다 쓸데없는 얘기고요. 여러분, 이날 국제유가는 다시 하락했습니다. 그죠? 기존에 하루에 오십만, 오십만 배럴씩 감산하기로 했고, 이번에 사우디가 칠월 달부터 백만 배럴씩 인상하기로 했고, 기존에 아니, 백만 배럴씩 감산하기로 했고, 기존에 감산하던 산유국들도 내년 말까지 감산을 유지하기로 했는데 국제유가가 올라가질 못해요. 이날 국제유가가 다시 하락한 이유가 뭡니까? 바로 글로벌 경제 성장입니다. 아무리 수치는 상향 조정했지만 경제 성장이라는 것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경제 성장과는 상관없이 그동안 연준이 금리 인상을 과격하게 한 부분, 그리고 제가 최근에 가장 자주 드리는 말씀이죠. 내가 은행에서 일억을 빌리면 내가 잠을 못 자지만 내가 은행에서 십억을 빌리면 은행이 잠을 못 잔다. 자, 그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면 지금 글로벌 유동성은 인류가 어떻게 핸들링할 수 없는 그런 규모까지 커졌습니다. 그거를 잘 금리 인상을 통해서 조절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 중간에 코로나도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금리 인상하는 과정에서 약간 타이밍을 놓쳤고 그 타이밍을 놓친 상태에서 작년 하반기에 연준이 급하게 과격하게 금리 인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이 부채를, 이 글로벌 이 유동성, 특히 유동성 중에 시장의 악재로 느낄 수 있는 부채를 갚으려면, 상환하려면 수익이 많아져야 되잖아요. 수익이 많아지려면 경제가 겁나 좋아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빚이 없을 때 한 달에 백만 원을 벌면 내가 백만 원을, 백만 원을 고스란히 쓰지 않습니까? 그죠? 백만 원 고스란히 써, 써서 그중에 뭐 저축이라는 것도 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내가 만약에 빚이 있으면 내가 백만 원을 벌면 뭐가 달라집니까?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못 쓰죠? 저축을 못 하죠? 그런데 지금 어떤 개념이냐면 좀 쉽게 표현해드리면 내가 예전에 뭐 빚이 뭐 일억이었다. 그러면 내가 한 달에 수입이 삼백만 원이었으면 뭐 어떻게든지 예, 뭐 분할 상환을 하든 이자만 마이너스 대출처럼 이자만 갚든 이렇게 해서 버텼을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어떤 상태냐? 내가 빚이 이억으로 는 겁니다. 그런데 수입은 삼백만 원 똑같은 거예요.
내가 빚이 이억이 늘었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됩니까? 내가 수입이 삼백이 아니라 최소 육백으로 두 배 정도로 더 늘어나야지만 그걸 다 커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제가 이렇게 비유를 해드린 게 뭐냐면 바로 지금 유동성, 특히 부채 문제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경제가 굉장히 스피드 있게 좋아져야 돼요. 물론 지금 경기 침체 얘기하고 있는 새 무슨 경제 성장을 얘기하냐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계은행의 경제 성장률 소폭 상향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세계은행에서 경제 성장률을 상향 조정했지만 제가 보고 있는 시황과는 변함이 없어요. 마치 국제유가가 다시 글로벌 경기 우려로 하락한 거와 마찬가지 의미입니다. 흥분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자, 아, 어쨌건 아직까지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이천육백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자, 뉴욕 증시 뭐 계속 잘 나가고 있고 뉴욕 증시가 잘 나가는 덕분에 우리나라 증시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에 가장 큰 화두는 이제 내일 모레 아니군요. 내일이군요. 죄송합니다. 어, 유월 팔일 네마녀의 날입니다. 삼, 육, 구, 십이월 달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네마녀의 날인데 어, 저는 최근 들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매수했다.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 우리나라 경제가 졸라 매력 있어서 샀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도 이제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단타 맛을 들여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치고 빠질 수 있거든요. 그게 단순히 현물이든 아니면은 선물이든 동시 패션이든 어떻게든지 해먹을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옵션 만기일, 그러니까 네마녀의 날은 어, 조금 변동성을 고려해봐야 되지 않을까. 특히 지금 이천육백 포인트 이상 올라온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뭐 이렇게까지 올라올 이유가 없이 올라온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거는 분명히 주식시장의 어떤 돈장난이 지금 예, 돈으로 지금 장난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 내일 옵션 만기일은 어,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고 저도 어, 변동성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옵션 만기일, 선물 옵션 만기일은 단발적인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뭐 금요일, 목요일 날 장난치느라고 크게 빼더라도 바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회복력이 있는 이슈니까 여러분들, 특히 주린이 분들은 예, 너무 막 심장이 벌렁벌렁하게 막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어, 유월 팔일 내마녀의 날 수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가지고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 내릴지 모르는 소나기, 어느 구름에서 비가 올지 모릅니다. 지금 경제 상황, 뉴욕 증시에서는 유월 에프오엠씨에 집중하고 있지만 어느 구름에서 비가 올지 모른다. 그래서 우린 뭐 해야 됩니까? 항상 우산을 준비해야 되는 것처럼 주식시장에서도 항상 조심하고, 예, 그리고 뭔가 대비책을 가지고 시장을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